안녕하세요, 마린라이트입니다. 이곳을 찾아주시는 분들 중에는 선박작업등을 오랫동안 사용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브라켓이 녹슬어 부식되면서 결국은 버릴 수밖에 없었던 경우, 방수 불량으로 작업등 내부에 물이 스며들어 작동이 멈춘 경우, 이러한 불편함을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소형 보트, 선외기, 낚시배에 최적화된 스파이더 작업등입니다. 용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90W와 45W 두 가지 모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스파이더 45 모델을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밝기 테스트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기존 50W 작업등과 스파이더 45 중에 어느 제품이 더 밝을까요? 이렇게 보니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먼저 50W 작업등입니다. 다음은 스파이더 45입니다. 어떤 제품이 더 밝은 것 같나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참고로 스파이더 45는 45W 출력입니다. 다음은 방수 테스트입니다. 미친 방수 성능을 가진 비결은 거미줄 패턴에 있습니다. 육각형 각 프레임이 물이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야간 낚시를 마치고 배를 청소하고 있습니다. 새로 설치한 스파이더 45 작업등 덕분에 더욱 밝아진 조명 아래에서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고작 한 대만 설치했을 뿐인데 말이죠. 자신있게 권합니다. 소형 선박에는 스파이더 45 작업등. 마린라이트를 검색해 주세요.